이번 시간에는 조금 풀기 어려운 파자 분석법에 대해서 몇 가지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흩어질 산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박진영 피디님, 그러니까 진영이랑
두 번째는 용감할 감자입니다.
합의를 해서 우리한테 이제 우리의 일곱 명이 모여있을 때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글자는 의지할 그자입니다.
들리기도 하잖아.
여기 있는 글자는 단순 반복하여 외워서 사용하기란 다소 힘이 드는 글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 이건 좀
파자 분석법을 통해서 쉽게 기억 저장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진영이 형 제이와이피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 되게 아니 너 뭐 노래 궁금한 거 있다며. 우리 노래에는 우리 노래를 그래도 데뷔 연도 때는 세 개나 써줬어, 진영이가.
앞서 지적했다시피, 언급했다시피 흩어질 산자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음이 흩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글자를 보면 다룰자가 보입니다. 이거는 고기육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글자에 대해서는 고기육 윗부분에 보면은 풀초변도 되고 풀초도 되고 서물잎도 됩니다. 이때는 서물 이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밑에 한일은 이십일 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물한 번. 그 다음 오른편에 붙어있는 글자가 칠복자입니다. 그러면은 흩어지다라는 뜻을 우선 기억을 하시고 고기육입니다. 고기를 치니까 흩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산손, 산산조각이 나서 몇 회? 이십일 회를 쳤다는 얘기입니다. 이십일 회를 치는 것은 한 주가 칠 일이니까 삼 곱하기 칠은 이십일이죠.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은 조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흩어질 산자는 고기를 이 스물한 번이나 삼, 칠, 이십일, 이십일에 치니까 그 고기 조각이 산산조각이 나서 흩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흩어질 산자입니다. 그러니까 도마 위에 도마 위에 고기를 얹어놓고 큰 칼을 이용해서 고기를 쳤다 이런 뜻입니다. 도마 위에 고기 육이죠. 고기를 얹어놓고 치니까 잔조각이 산산조각이 나면서 흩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흩어질 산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회를 어떻게 분해하느냐, 이게 가장 관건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용감할 감자입니다. 요 글자의 키포인트는 귀일을 제외하고 귀일을 제외하고 칠공자를 만들어내느냐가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귀를 친다는 뜻입니다. 귀를 친다. 언제? 전쟁터에서 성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전공에 전쟁터에서 공적을 나타내기 위해서 왼쪽 귀든 오른쪽 귀든 선택해서 한쪽 귀만 잘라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귀를 많이 자른 사람이, 귀를 많이 친 사람이 용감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용감할 감자입니다. 종합해보면 귀를 많이 자른 자가 용감하다 이런 뜻입니다. 용감할 감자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의지할 거자입니다. 손수 변이죠. 오른쪽에 있는 것은 변이고, 아니죠. 왼쪽에 있는 것이 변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방입니다. 변방, 변방이라고 외우면 됩니다. 의지할 글자입니다. 이 글자를 분석하는 데에서 핵심 포인트는 오른쪽 편에 원숭이 글자입니다. 이 글자만 알게 되면은 의지할 글자는 손쉽게 기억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원숭이 글자를, 글자를 분해해 보면은 호랑이 호자죠. 호랑이 호, 호랑이 무늬 호자입니다. 그 밑부분에 있는 것은 돼지 시자입니다. 돼지와 원숭이는 아무래도 힘에 의해서 호랑이가 위쪽이죠. 그래서 돼지 시보다는 위쪽에 있습니다. 이 글자를 기억하려면은 돼지가 있고 호랑이가 있습니다. 돼지와 호랑이가 나타났을 때 그 위험을 정보 제공해 주는 것은 원숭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정글숲이나 보면은 호랑이나 사자가 나타났을 경우에 원숭이가 난리를 치죠. 나무 위에서. 그래서 상황을 전달한다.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은 원숭이다. 이런 뜻에서 원숭이 거자가 됩니다. 그러면 남은 것은 손수입니다. 그럼 원숭이가 나무 위에서 자리를 이동할 때는 무엇을 이용합니까? 손을, 긴 손을 이용한다는 뜻입니다. 긴 손에 의지하여, 손에 의지, 어, 원숭이는 손에 의지해서 자리를 이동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의지할 글자가 됩니다. 다시 정리해보면은 흩어질 산자는 이십일이라는 부분을 찾아내느냐가 관건이고, 두 번째 용감할 감자는 칠공자와 기이자를 분리할 수 있는, 있느냐 없느냐가 최대 관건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원숭이 거자를 이걸 별도로 원숭이 거자를 설명할 수 있으면 의지할 거자는 자동 저장되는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자료들은 네이버 무료 카페명에 소개되어 있고요. 유튜브 동영상에도 수많은 자료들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한자사랑이 얘기하는 이 글의 핵심 포인트는 한자 하나를 제대로 알고 우리 머릿속에 기억할 수 있다면 그에 파생되는 글자는 수많은 글자들이 순식간에 기억 저장할 수 있다는 것이 이 글의 핵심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예쁘고 뭐 성격도 좋고 일도 잘하고 너무 잘 나가는 친구 있으면 사실 걔를 더 응원해주고 너 잘 돼서 좋다 이렇게 하지. 배우고 싶고. 아니 근데 사람 심리라는 게 원래 멀리 있는 사람이 잘 되면.